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 영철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 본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을 소개드려 왔습니다. 이 현장은 한 개동 5개 층 8세대로 이뤄진 현장입니다. 주변 설명을 드리자면은 초중 고교가 모두 가까이에 있습니다. 아이들 등하교 시키기에 참 좋은 곳이고요. 그리고 인근에 부천 자유시장이 도보권에 있어서 장보시기에도 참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하철역 같은 경우에는 부천역이 도보로 7분 정도로 이용 가능하셔서 출퇴근하시기에도 좋고요. 자차 이용 시에는 경인로, 송내 IC 등을 이용하셔서 내외가 이동하실 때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성주산이 보이는 아주 보고만 있어도 건강해지는 곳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보실 타입 같은 경우에는 1층에는 방 3개, 그리고 2층에 복층 공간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보이시는 테라스가 있는 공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점이 있는 게 1층하고 2층에 각각 현관문이 있습니다. 들어오실 때 늦게 들어오셔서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이 집을 선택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3룸 복층, 4룸 복층, 그리고 기준층 같은 경우에 3룸, 4룸 등 아주 다양하게 매물이 준비되어 있는 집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전실부터 그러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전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실 오른쪽에 보시면은 일괄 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벽면은 타일 시공 해놓으셨습니다.
싱크 벽지가 아니네요.
벽지 시공이 아니고 타일 시공 해놓으셨고, 바닥은 당연히 타일 시공이고요. 그리고 뒤쪽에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키 큰 장으로 두 칸인데 아주 크게 나와 있는 거 보실 것 같아요.
네.
아래쪽에는 트임 시공되어 있고 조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는 3중 슬라이딩 저소음으로 들어가 있네요. 자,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소개드리겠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층고가 꽤나 높은 것 같은데 5m 천장으로 한층 더 높은 층고감을 주셨네요.
네.
그리고 양쪽 다 아트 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야, 거실 넓네요.
소파 그리고 TV 같은 경우에는 선택하셔가지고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왼쪽에다가 소파를 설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 고객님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폭은 4m 좀 넘을 것 같아요. 4m 10, 4m 20 정도는 돼 보이고요.
네.
그리고 창도 이중창 되어 있습니다. 집이 아주 큰 사이즈답게 메인 등 아주 LED 등으로 큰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헤링본 스타일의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깡마루 헤링본 스타일.
저도 아주 좋아합니다. 이번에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디귿자 형태를 갖추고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 앞에 등이 아주 신기한데요. 월계관처럼 생긴 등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등 밑에는 당연히 식탁을 두고 이용하시면 되겠죠.
아, 식탁 자리였네요.
그렇게 두시고, 그리고 양쪽에다가 의자를 설치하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뒤쪽으로 또 수납 공간도 다 있습니다.
자, 싱크, 볼 아주 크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가스레인지 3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식기세척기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
자, 이 손잡이 있는 게 혹시 더 나으신가요?
저는 나아요. 눌러서 이렇게 짤깍 나오는 것보다.
여는 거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상부장, 하부장 다 손잡이가 있어서 이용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저도요.
뒤쪽 보시면은 자, 밥솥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요. 전자레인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네요. 수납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창문도 아주 크게 들어가요.
왜 이렇게 많아?
주방 환기창 거실하고 맞바람 불기 딱 좋습니다.
주방창. 네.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 빼먹을 뻔했네요. 양문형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왜 비어있죠?
냉장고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laughs> 오셔서 상담을 하시면 그때 저희가 예, 그럽니다.
받아내 주신다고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네. 오, 주방 베란다까지 있네요.
자, 주방 베란다가 있고요. 오, 양쪽에 창이 다 있습니다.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는 수전이 들어가 있고 전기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워시타워 설치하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세탁기 돌리시면서 소음도 안 나게 문도 아주 좋은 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 이쁘네요, 문도.
문도 이쁩니다. 네. 자, 이번에 안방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야, 널찍하다, 널찍해.
자, 이렇게 공간도 벽지가 아니고 템바보드로 다 시공이 되어 있는 고급진 인테리어를 자랑하네요.
야, 안방인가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은 지금 바닥부터 눈에 띄는데 헤링본이 아닙니다.
헤링본 아니네요, 여기.
거실하고 주방하고 하는 헤링본이고, 안방 같은 경우는 헤링본 아닌 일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이 또 눈에 띕니다. 아주 이쁜데 LED 등, 메인 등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은 벽지 시공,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지금 뒤쪽에 보시면은 창이 아주 크게 나와 있습니다. 창이 크게 나와서 답답하지 않고 늦은 시간이어서 해가 안 들지만은 낮 시간이면 해가 잘 들 걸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이 보통 바깥쪽 창문 쪽에 있는데 안쪽에 있는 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이렇게 놓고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네요.
템바보드로 해가지고 고급진 인테리어를 주셨습니다.
오, 더 세련되네요. 부부 욕실인가요?
자, 부부 욕실입니다. 자, 이 집은 어딜 가든 창이 있는 것 같아요. 욕실에도 창이 나와 있고요.
<laughs> 그러네요.
네, 거울 달린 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샤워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쵸.
세면 세족만 하면 되죠.
그래도 용모 보실 수 있고요. 샤워기도 있기 때문에 뭐 필요하시면 발 닦고 손 닦고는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합니다.
네.
작은 방인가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이고요.
베란다 방이네.
자, 이 방 같은 경우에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한 9자, 8자 정도는 돼 보이고 실크 벽지 그리고 LED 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아까 주방 옆에는 워시타워 설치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설치하시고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네요. 베란다가 두 개네.
자, 베란다가 두 개이고요. 여기 수전하고 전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쪽에다가 워시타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큰 창도 크게 나와 있고요. 보일러도 1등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 완벽하네요.
자, 이번 세 번째 방으로 가겠습니다.
거실 주방 큼지막합니다.
자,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지금 아까 중간방처럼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아요. 한 9자 정도 돼 보이고요. 뒤로 막힘없는 아주 뻥 뚫린 시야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벽은 실크 벽지, LED 등 시공되어 있고요. 아이 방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중간 방입니다.
네, 한쪽에는 침대를 두시고 한쪽에는 책상 두시고 이용하시면 딱 좋은 아이 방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한 사이즈네요.
자, 이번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인가요? 왜 이렇게 커 보이지?
오, 소개를 해도 끝이 없네요.
네.
자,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은 샤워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충분합니다, 그냥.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도 아주 널찍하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거울에 달린 수납장도 있습니다. 청소하기 좋게 청소건도 들어가 있어서 청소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타일이 색감이 너무 좋아요.
너무 고급스러운데?
예, 여러 가지 색깔로 다 각각 시공을 해 놓으셨는데 조화도 아주 좋고 아주 이쁩니다.
고급스러워.
자, 이번엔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전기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데도 짜투리 공간으로 용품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2층 복층 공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일단 층고감 장난 아닙니다.
와. 아, 진짜 높아요.
누가 와도 쓸 수 있어요.
네.
하승진이 와도 쓸 수 있는, 아, 말하면 안 되나요? <laughs> 아주 키 큰 분이 와도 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특이한 점이 있어요.
진짜 특이하네. 이거 뭐야?
복층에도 문이 있습니다. 현관문이 있어서, 네.
현관문인가요? 방문인가요, 이거?
이거 현관문입니다. 늦게 귀가하실 때 엄마한테 혼날 일이 없어요.
와. 아, 뒤로 오시면 되네.
띡띡띡띡 하면은 엄마 깨서 혼날 일이 있죠? 그럴 일 전혀 없습니다.
와, 신기하네.
층이 달라요.
신기하네요.
1층, 2층 문이 다 있어서 그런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이 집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좋네.
저게 1층에서 혹시 신발 수납이 부족하셨다면 여기 신발 수납하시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도 다 수납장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붙박이 설치하면 될 것 같아.
네, 짜투리 공간으로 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창문이 없는 데가 없어요. 어디든 창문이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창문이.
네, 창문 정말 맛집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자, 2층에도 조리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와, 진짜 좋네요, 여기 복층이.
네, 이것도 아주 좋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공간이 더 있는데요. 여기도 창문이 있고요. 여기는 뭐 2층 거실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혼자 뭐 이쪽 2층에서 주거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아, 여기 완전 아트월도 있고 그냥 거실인데?
네, 맞습니다. 아트월이고 이쪽에 템바보드고 해서 한쪽에 침대 두고 그리고 TV 설치하고 그 저쪽에는 뭐 수납하시고 혼자서 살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좋다. 와, 이런 복층을 찾았는데 이게 4억대라니.
<laughs> 심지어 테라스까지 있습니다.
야.
오, 테라스 장난 아닙니다. 공간. 테라스 공간에 나왔는데요.
와.
공간 어마어마합니다.
장난 아니다, 진짜.
자, 일단 뒤로는 성주산이 보입니다.
야, 이 집.
공기가 너무 맑아요. 지금 건강해지는, 젊어지고 있는 게 느껴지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들 풀장 여름철에 충분히 이용할 수 있고 친구들 다 불러서 바베큐 파티 하셔도 됩니다.
와, 진짜 좋다.
충분히 뭐든 할 수 있는 공간, 화초 이렇게 뭐 진열해도 충분하고요. 장독대 같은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누구나 남녀노소 그리고 50대, 60대, 20대까지도 좋아할 만한 그런 복층 테라스 4억대 맞습니다.
여기 4억대 맞나요?
네, 오늘은 심곡본동에 위치한 아주 큰 평수 그리고 층고가 아주 높은 복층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심곡본동 그리고 부천에서 테라스가 있거나 아니면 복층을 찾는 분들에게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신나는하우스를 통해서 상담을 받아 보시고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